손이 안 붙어.
미안하다. 유튜브 각 잡고 있는 자꾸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이러니까 자꾸 똥을 편집하는 거야.
아이돌 데뷔하는 느낌.
스타일이야. 너, 야, 너 들어가지도 않아. 야, 내가 지금 이 얼굴 쌍꺼풀 수술한 거야.
머리가 안 예쁜 거야.
얼굴 안 예뻤어.
진짜로 백박이요? 야, 이거 2주 전에 했잖아. 지금 백박 화면 없지.
이 새끼들!
소영 아니야?
나 너무 구겨 지금.
알았어.
죽어. 얼굴 거지네. 요즘에 아이돌들 봐봐. 일부러 데뷔할 때 좀 성형도 안 하고 되게 약간 살도 좀 찐 상태로 데뷔해요.
맞아. 그래야 점점
천천히.
약간 그 과정을 보여준다. 약간.
지금 아이돌 데뷔하는 느낌이야?
스타일이야. 처음에 시작은 이렇게 막 거지같이 나오고 점점
마지막 이제 집 갈 때
이를 빠져있고 뭔가 머리 세팅돼.
집 갈 때 완성형.
머리를 좀 바꾸고 좀 더 잘생기게 올게요, 여러분들.
머리 약간 얘기하다가 끊겼는데.
봐봐, 여기 머리 한번 보여주세요.
얼굴 거지네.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원래 헤어는 협찬 졸라 많이 들어오잖아.
나는 거기서 내 사진을 찍어준다 그러면 또 안 가.
나 안 가. 절대.
위에서 아래로 찍는다고 어조비로 막 나오게 해가지고.
어깨가 좁다는 게 뭐죠?
난 또 장비빨 세우고 왔잖아. 나 이 티셔츠만 한 4개 있어.
나도 하나 사볼까?
형이 하나 산다고?
너, 야, 너 들어가지도 않아.
맞아.
야, 내가 지금 이 얼굴 쌍꺼풀 수술한 거야.
내가 뜯어줄게.
정성이다, 자기 생일에. <laughs> 이렇게 사진 찍겠다고.
그래, 지들 지금 신념이 있다니까.
근데 이거 없다. 아, 이거
아니 이게 붙을 수가 없는 소재인데? 그냥 블라인드 올리고 창문에다 붙이면 안 돼?
그러네. 존나 똑똑하다.
그럼 되잖아.
얘 진작 부르지 그랬어.
전화 나 근데 전화하지 이거 나 진짜.
A야 형, A야 A야.
존나 똑똑하다. 존나 똑똑하다.
야, 이거 사이즈
됐네.
아, 왜 생일 모자 두 개야?
우리 각자 하나씩 쓸 거야?
아, 나 저거 못 써.
왜? 검에서?
정말 상상도 못했던 말이었어.
야, 그거 알아?
짜증난다, 매긴다.
검은 애들은 까마고서의 얼굴에 뒤에 하얗게 나오거든?
그래.
어이없어요. 원래 흰색 피하는 거야, 까만 애들은.
<laughs> 우리가 뭐 어떻게 감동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 우리 어디 숨어 있어야 되잖아.
그러고 나서 이렇게 딱 들어오면 생일 축하해 이러면.
어, 알았어.
우리 근데 우리가 다 할 수는 없잖아.
그렇게 해줄게. 그렇게 해줄게. 규하 원하는 거 다 해줄게.
이것도 선물로 주는 것처럼.
아,
선물로 리본 묶어줘?
좋아 좋아.
그리고 한 명이 와서 나 모자를 씌워주면 되겠다. 그치?
이러려고 우리 불렀잖아.
내가 모자를 써줄게.
출근하는 거?
뭔 또 출근하는 거야? 그냥 나갔다 들어와.
오늘 31일이 출근하는 날이니까 출근하는 컨셉으로 찍어야지.
진짜 주작 오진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 생일이고요. 생일이지만 출근을 할 겁니다. 지금 시간이 지금 좀 출근 시간이 한 30분 남아서 빨리 다녀올게요. 안녕.
규하 31살이야?
어. 저 들어오세요.
초 다 묶었어.
이게 왜 안 와?
죽은 거 아니야?
어? 아, 맞다.
불 꺼야 돼, 불 꺼.
뭐야 뭐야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규하의 생일 축하.
언제 왔어?
생일 축하해.
진짜.
생일 축하해.
뭐야?
이거 어디다 놔?
디올이에요, 디올.
우리 몰래 숨어 있었어.
뭐야, 이거 언제 왔어?
그지? 놀랐지?
진짜 너무 고마워요.
여기도 꾸며놨다고.
언제 뭐야? 이거 언제 다 준비했어? 미쳤다. 미쳤다.
아, 저거 좀 너무, 아, 너무 주작이다.
아.
야, 나 개 많이 들었어. 야, 이 정도면 했다.
아, 그래, 그 정도는 됐어.
네, 됐어, 됐어. 잘했어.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네. 자, 인건비는 계좌로 넣어주시는 거죠? <laughs> 아, 힘들다.
힘들다.
풀리고.
근데 지금 이 등치가 지금 뭐 어디다 먹고 있는 거야?
그냥 후감주의가 멋질까?
<laughs> 이거 앞접시야.
아니, 아니지.
아, <laughs> 야, 이거 못 쓰잖아.
누나들이 몽환에서 아까 브이로그 만나는 친구 만나고 나보고 너 마스크 끼고 있어. 말을 할 때 욕을 많이 하니까.
근데 욕을 제일 많이 하긴 하더라.
너 분량 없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들었어.
진짜 이거 없앨라고.
그래서 원종이는 왜 안 나오니? 그래서 내가 아, 많이 찍었는데 아마 편집에서 99%가
어, 맞아 맞아. 왜 너는 웃음소리밖에 안 들려 이러길래?
진짜 많이 찍었거든?
잘렸을 거라고.
진짜 많이 찍었거든?
내 지인.
엄청 매운맛을 시켜야지 먹을만 할 것 같아.
좀 덜 느끼하죠, 그래요.
지금 막 속에서 막 이렇게 불불불.
이게 그리고 떡이랑 먹을 게 떡이랑 그거밖에 없잖아. 그래서 여러 명이서 몇 입 먹어야 돼.
배떡 협찬 들어오겠다.
왜?
이렇게 해서 올리면.
떡이요? <laughs> 야, 이거 2주 전에 했잖아. 어제 배떡 한명 안 했잖아.
그래놓고 뭐.
엽떡에서 나온 모자가 그렇게 맛있대?
아, 나 이미 먹었지.
먹었어?
응.
어때, 맛있어?
빨리 이게 다. 그렇다고 자만하지 마세요.
근데 우리 놀러 간 거 벗었어?
여기 벗었잖아.
무슨 소리야?
제일 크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 기억에 무슨 뭐 지운 게 있냐?
제일 크게 벗었잖아.
우리 고작 하나 올라갔는데 뭘 벗었냐?
야, 나 오늘 컨디션이 안 좋나 봐. 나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고작 하나 올라갔는데 벗었냐?
말을 못하겠네.
그래도 우리 되게 조회수 잘 나왔대.
잘 나왔다.
응, 엄청 잘했지.
20만 넘었어.
어?
20만 넘었는데?
진짜로?
응.
난 15만이 마지막이었거든.
나 못 써, 약간.
20만 넘었어.
나는 10만으로 알고 있었거든. 나 그 뒤로 못 봤어.
20만 넘었어. 그러니까 얘를 형을 벗겨야 되지.
머리가 안 예쁜 것 같아.
얼굴이 안 예뻐서 상관없어. 얼굴이 안 예뻐서 상관없어.
뽑을 것 같아, 진짜로.
얼굴이 안 예뻐서 상관없어.
아, 돼지같이 나와.
근데 안 이뻐.
뭘 아니야. 나 또 끄트머리 걸려가지고 또 이렇게 쓰면 얼굴 더 이뻐.
<laughs> 이거 원래?
그래, 이래야지 얼굴 작아 보여. 약간 이거 약간 기생 느낌 아니야? <laughs> 나는 그럼 다음에 예쁜 머리를 좀 바꾸고 좀 더 잘생기게 올게요, 여러분들. <laughs> 해줘야지. 잡았죠?
엔딩 요정.